예이롬서.
예이롬의 행적에 대한 소개.
이제 보라, 나 예이롬은 나의 부친 이노스의 명을 좇아 몇 마디 말을 기록하여 우리의 족보가 계속 기록되게 하노라. 또 이 판은 작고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형제 레이맨인들의 유익이 되게 할 목적으로 기록되는 것인즉, 그러므로 내가 조금 기록해야만 하느니라. 그러나 나는 나의 예언함에 관한 것이나 나의 계시에 대한 것은 기록하지 아니하리니, 나의 조상들이 기록한 것 외에 내가 무엇을 더 기록할 수 있으랴. 그들이 구원의 계획을 밝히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리하였도다. 그런즉 이것으로 내가 족하게 여기노라. 보라, 이 백성 가운데 많은 일이 이루어져야 할 필요가 있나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며 그들의 귀가 먹었으며 그들의 생각이 눈이 멀며 그들의 목이 뻣뻣한 연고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심히 긍휼히 여기사 아직은 이 땅 위에서 그들을 쓸어버리지 아니하셨더라. 또 우리 중에 계시를 많이 받은 자가 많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모두 목이 뻣뻣하지는 아니함이요 목이 뻣뻣하지 아니하고 신앙을 가진 자마다 사람의 자녀들에게 그들의 신앙에 따라 나타내시는 성령과 더불어 교통함이라.
위태로운 가운데 번성하다.
또 이제 보라, 200년이 지나갔고 니파의 백성은 땅에서 점차 강대하여졌더라. 그들이 모세의 율법 지키기와 안식일을 주 앞에 거룩하게 지키기를 준행하였고, 그들이 불경하거나 모독을 행하지 아니하였나니 그 땅의 법은 심히 엄격하였더라. 또 그들은 지면에 널리 흩어졌고 레이맨인들도 그러하였나니 저들은 니파인들보다 그 수가 심히 더 많았으며 저들은 살인을 좋아하고 짐승의 피를 마셨느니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저들이 여러 번 우리 니파인들을 대적하여 싸우러 왔었으나 우리의 열왕과 우리의 지도자들은 주께 대한 신앙의 용사들이었던지라. 그들이 주의 길을 백성에게 가르쳤으므로 그로 인해 우리가 레이맨인들에 맞서서 저들을 우리 땅에서 쓸어내고 우리의 성읍들 또는 우리가 기업으로 받은 모든 곳들을 방비하기 시작하였느니라. 또 우리는 심히 번성하여 지면에 퍼졌고 금과 은과 귀한 것과 목세공품과 건물과 기계류와 또한 철과 구리와 놋과 강철이 심히 풍부해져서 땅을 가는 온갖 종류의 각종 연장과 전쟁 무기를 만들었나니 참으로 끝이 날카로운 화살과 화살통과 단창과 창 및 전쟁을 위한 모든 준비라.
이같이 레이맨인들을 만날 준비를 갖추매 저들이 우리를 거스려 형통하지 못하였나니, 이에 우리 조상들에게 하신 주의 말씀이 확증되었느니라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의 계명을 지킬진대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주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니파이 백성을 위협하되 만일 그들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범법에 떨어지면 지면에서 멸절되리라 하였더라. 그리하여 선지자들과 제사들과 교사들이 부지런함을 다하여 오래 참음으로 백성들을 권면하여 부지런하게 하고 모세의 율법과 그것이 주어진 목적을 가르치고 메시아를 고대하며 마치 그가 이미 오신 것 같이 장차 오실 그를 믿도록 그들을 설득하였나니, 이같이 그들이 백성들을 가르쳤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그리함으로써 그들이 백성들을 지켜 지면에서 멸망당하지 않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말씀으로 그들의 마음을 찌르며 쉬지 않고 그들을 일깨워 회개하게 하였음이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238년이 지나갔으되 그중 많은 세월 동안 전쟁과 다툼과 불화가 있었느니라. 나 예이롬은 더 기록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판이 작음이라. 그러나 보라, 나의 형제들아, 너희는 니파이의 다른 판으로 갈 수 있나니, 이는 보라, 그 위에 열왕에 기록하는 바 혹은 그들이 기록하게 한 바를 좇아 우리의 전쟁의 기록이 새겨져 있음이니라. 이제 나는 이 판을 나의 아들 옴나이의 손에 넘겨 그것이 나의 조상들의 명령대로 기록되게 하노라.